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한번 그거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바로 구름빵 만들어 볼 건데요. 먼저 미니어처니까 쪼꼬미하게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동그라미를 해줘요. 그리고 물감, 물감을 이렇게 여러 개를 준비를 해주고요. 아, 준비물은 물감이랑 아이클레이랑 요런 휴지나 걸레 있으시면, 아, 제가 이거 모르고 물 튀겨가지고 이렇게 물이 묻었네요. 휴지나 이런 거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물, 붓 있음, 있고 물감 있으면 되는데, 제가 이걸 지금 무작정 만드는 거라 실패할지 안 할지 모르니까 일단 끝까지 한번 보시고 만들어 보세요. 일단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렇게 되는데, 지금 초록 게 어제 미니어처 하다가 여기 초록색이에요. 약간 약간 이렇게 눌러주세요. 톡톡톡톡 이렇게 해서 구름빵처럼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런 식으로 여기 구름빵이 이렇게 생겼잖아요. 먼저 아, 아 <clears throat> 제가 코감기 걸려서 계속 <clears throat> 코 그거 삼키는 거 죄송합니다. 어, 듣기 싫죠? 일단 이렇게 톡톡톡톡 톡톡톡 쳐준 다음에 약간 갈수록 위로 등고선, 등고선처럼 올라갈수록 어두워지거든요. <clears throat> 먼저 어제 아이들 사진 찍다가 남은 종이 위에다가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그 맨 끝에는 약간 살색 같은 색으로 할까 고민도 했는데 하도록 할게요. 얘를 일단 조금 이렇게 빼준 다음에 여기에다가 음, 요 색을 조금 섞어줍시다.
아주 조금만 섞어준 다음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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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섞어준 다음에 여기 끝에를 색칠해 주는데 바닥이 물들까봐 걱정이네요. 음, 이렇게. 오, 색깔 잘 적은 것 같기도 하다. 이런 식으로 대충 칠해줍니다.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<clears throat> 요 정도 한 다음에 물에다가 씻겨줍니다. 이제 여기에다가 아예 완전히 이 색만 꺼내줘요. 확실히 색, 색 차이가 있죠? 이렇게 색 차이가 날 때 위에 한 칸 한 칸씩 올라가면서 색칠을 해줘요. 제가 이렇게 아예 클레이 위에 물감 색칠하는 거 처음이라서 어설픈 점 양해 부탁드려요. 이렇게 칠해주고 그 다음 여기에다가 아주 살짝 갈색을 섞어줘요. 잠깐만요. 아, 이거 됐다. 섞어주면 살짝 진하게 되는데 물에 한 번 더 섞어줄게요. 이렇게 하고 슉슉슉 섞어서 위에다가 톡톡톡톡 한 칸 한 칸 올리다 보면은 돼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마지막이 제일 중요하죠. 마지막에 망치면 <laughs> 자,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슉슉슉슉슉 채색이 아주 이쁘게 만족스럽네요. 처음 한 것 치고. 이렇게 이제 마무리로 슉슉슉 이렇게 이렇게 됐어. 아주 만족스럽군요. 이제 구름빵은 완성이니까 어디 이제 끝났으니까 끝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도 꼭 만들어 보시는 거 추천드려요. 그럼 안녕!